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뉴스 하나만 봐도 이 말부터 나옵니다. 이게 맞나? 집을 사겠다고 마음먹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미 죄인이 된 기분입니다. 돈이 어디서 났는지, 어떻게 모았는지, 무슨 자산을 팔았는지, 누가 도와줬는지, 이제는 하나하나 다 써내야 합니다. 다음 달부터 서울에서 집을 사려면 자금조달계획서에 코인을 팔아서 마련한 돈까지 직접 적어야 합니다. 코인, 가상자산, 한때는 투기라며 손가락질 받던 그것. 하지만 누군가에겐 유일하게 남아있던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집값은 이미 멀리 가버렸고 월급은 제자리인데 대출은 막히고 금리는 올라가고 그럼 어떻게 집을 사냐 물으면 아무도 대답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주식을 팔았고 코인을 팔았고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자 대출을 알아봤습니다. 살려고 한 겁니다. 투기하려던 게 아니라 살려고요. 그런데 이제 정부는 말합니다. 다 써라. 어디서 났는지 전부 밝혀라. 우회는 없다. 자금조달계획서. 이름은 단순하지만 내용은 점점 무거워집니다. 예금이 얼마인지, 그 예금이 해외에서 들어온 건지, 주식은 얼마에 팔았는지, 코인은 얼마에 팔았는지, 증여받은 돈이 있다면 신고는 했는지, 부동산을 팔아서 나온 돈인지, 외화인지, 대출이라면 주담대인지, 신용대출인지, 사업자 대출인지, 어디 금융기관인지까지. 이제는 사업자 대출도 숨길 수 없습니다. 그동안 주담대가 막히자 사람들은 다른 길을 찾았습니다. 불법이 아니라 제도 안에서 가능한 길을요. 그런데 그 길마저 하나씩 닫히고 있습니다. 정부는 말합니다. 불법 자금 차단이다. 편법을 막는 것이다. 투기를 근절하는 것이다. 말은 맞습니다. 취지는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현장에서 느끼는 체감은 다릅니다. 집을 사려는 사람들은 점점 더 죄인이 되어갑니다. 공인중개사들은 말합니다. 이제는 서류 하나라도 틀리면 과태료입니다. 금액 하나라도 빠지면 세무조사 대상입니다. 집 한 채 사려다가 인생 전체가 조사 대상이 됩니다. 예금 잔액 증명서 가져오세요. 대출 승인 서류 필요합니다. 증여 신고 내역도 확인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코인을 팔아 집을 산 사람들. 그들은 묻습니다. 나는 세금도 냈고 합법적으로 팔았고 그 돈으로 집을 샀다. 그게 왜 문제가 되나? 하지만 이제는 그 과정 자체가 검증 대상이 됩니다. 국토부와 세무당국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들여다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신문을 받으러 가는 기분이라고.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나라에서 집은 무엇입니까? 투자의 수단입니까? 투기의 대상입니까? 아니면 살기 위한 최소한의 공간입니까? 지금 제도는 집을 사려는 사람에게 묻습니다. 왜 샀냐? 어떻게 샀냐? 그럴 자격이 있냐? 청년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부모 찬스도 없고 상속도 없고 대출도 막혔다. 그래서 위험한 시장에 들어갔고 운 좋게 남은 돈으로 집을 사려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선택마저 도덕성의 시험대에 오릅니다. 이게 정상일까요? 집값은 여전히 높습니다. 공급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월세는 계속 오릅니다. 그런데 정책은 수요만 잽니다. 사람만 압박합니다. 사라, 사지 마라, 샀으면 증명해라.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합니까? 이 제도가 정말 투기꾼만 잡을까요? 아니면 마지막 힘을 쥐어짜 집 한 채 사려던 보통 사람들까지 함께 지치게 만들까요? 우리는 지금 그 갈림길 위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맞는 세상일까요? 집을 사기 위해 내 인생 전체를 보고서로 제출해야 하는 나라, 살기 위해 발버둥 친 흔적이 의심의 근거가 되는 사회. 이런 세상 괜찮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뉴스가 나오면 우리는 또 묻게 될 겁니다. 이게 정말 맞나? 그렇다면 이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제도가 계속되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답부터 말하면 이미 시작됐고 앞으로 더 분명해질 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거래는 더 줄어듭니다. 사람들은 집값이 아니라 절차와 조사를 무서워하기 시작합니다. 혹시 문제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세무조사 나오면 어쩌지? 이 돈 설명 못하면 어쩌지? 이 순간부터 집은 사는 물건이 아니라 리스크 덩어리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지 않습니다. 아니, 못 삽니다. 거래 절벽은 더 길어질 겁니다. 두 번째, 현금 부자만 남습니다. 자금조달계획서를 가장 쉽게 쓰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대출 없는 사람, 증여 설명이 필요 없는 사람, 이미 자산이 많은 사람입니다. 반대로 월급 모아 주식코인 팔고 대출 끌어모아 겨우 집 한 채 보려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탈락합니다. 제도는 공정해 보이지만 결과는 늘 같았습니다. 진입 장벽은 항상 서민에게만 높았습니다. 세 번째, 편법은 사라지지 않고 더 교묘해집니다.
역사는 늘 그랬습니다. 막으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지하로 내려갑니다. 직접 대출이 막히면 우회 구조가 생기고 개인이 막히면 법인 가족 차명 구조가 나옵니다. 결국 정직하게 쓰는 사람만 더 불리해지는 구조가 됩니다. 네 번째, 청년 세대는 완전히 체념합니다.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아, 어차피 못 사는 거구나. 이 나라에서 집은 내 몫이 아니구나. 이 생각이 퍼지면 사람들은 노력도 계획도 접습니다. 결혼을 미루고 출산을 포기하고 소비를 줄이고 미래를 접습니다. 부동산 정책 하나가 사회 전체의 활력을 갉아먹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잡을 대상과 살아야 할 대상을 구분하는 것. 첫째, 자금 출처 관리, 차등 적용이 필요합니다. 초고가 주택, 다주택자, 법인 거래는 지금처럼 강하게 봐야 합니다. 하지만 생애 최초 1주택 실거주, 중저가 주택까지 같은 잣대를 들이대는 건 정책 과잉입니다. 모든 사람을 잠재적 범법자로 보는 순간 시장은 얼어붙습니다. 둘째, 왜 샀는지 보다 어디서 샀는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투기 지역, 과열 지역만 선별 관리하면 됩니다. 모든 지역, 모든 거래를 일괄 규제하는 방식은 효율도 신뢰도 잃습니다. 정책은 핀셋이어야지 망치가 되면 안 됩니다. 셋째, 청년 실수요자에게는 증명이 아니라 기회를 줘야 합니다. 코인을 팔았든 주식을 팔았든 합법이고 세금 냈다면 그 자체로 끝나야 합니다. 왜 그 선택을 했는지까지 신문하는 순간 국가는 보호자가 아니라 감시자가 됩니다. 넷째, 공급과 금융을 함께 풀어야 합니다. 수요만 조이면 사람은 숨이 막힙니다. 공급은 느리고 금융은 막혀있고 규제만 강하면 시장은 정지합니다. 정지된 시장은 결코 안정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정책에는 사람의 감정이 반영돼야 합니다. 통계에는 불안이 없고 보고서에는 체념이 없습니다. 하지만 현장에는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은 분노보다 지쳐 있습니다. 여러분, 부동산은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문제입니다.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잡기만 하는 정책이 아니라 살 수 있게 하는 정책. 그게 정말 그렇게 어려운 일일까요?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하지 않으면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같은 말을 하게 될 겁니다. 이게 맞나? 감사합니다.